거인이 들어오는 게 좋다니까. 들어와야 내가 좀 즐겨보지. 아, 나. 아직까지 뭔가 제대로 해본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기분이야.
おお。
토마스. 아, 그래. 이런 애들은 꼭 말을 걸어줍시다. 네. <laughs> 얼마 있으면 얘들 못 봐. 못 보기 때문에 봐주는 게 인지상정.
ちくしょう。
코니 얘는 아마 살아남죠. 만화는 제가 만화책은 안 봐서 모르겠는데 애니에서는 끝까지 살아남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야, 화내지 마. 이런 상황 속에서야말로 침착하게 대응을 해야지.
これって。
얘는 겁먹었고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여기 전부 죽는 애들만 나와. <laughs> 죽는 애들만 있어요. 코니 빼고. 야, 그래도 비중 없는 애들이 이렇게 자주 나와주니까 괜찮네. 비중을 좀 있게 해놨어요. 뭐 생긴 거 없나요? 아, 이거는 와, 6,000원 정말 대박이다. <laughs> 재료는 있는데 돈이 없어. 근데 제가 봤을 때 저거는 만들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なんてこった。
내구도가 낮았어. 알겠습니다. 본부로 가겠습니다. 알았다고 확 쥐어버릴라. 상관이라고 존나 까불기네.
それでは各班 に分かれ、巨人の掃討を行ってもらう。
아니, 얘는 키츠야. 이름이 키츠였군요.
前衛部を駐屯兵団の迎撃班、
이야, 이런 캐릭터들도 이름을 만들어주네.
中衛を支援班が率いる訓練兵団、後衛を駐屯 兵団 の精鋭班がそれぞれ受け持つ。
좋은 게임이야. 아니면 원래 이름이 있었나?
な お伝令によると、先遣班はすでに全滅したとのことだ。
그렇겠죠, 아마도.
外門が突破され、巨人が侵入してきている。
다 아는 얘기 나불거리지 말고 그냥 갑시다.
住民の 避難が完了するまでウォールローゼを死守せよ。
예.
解散。
아니, 저 아저씨 근데 잠을 못 자셨나? <laughs> 다크서클로 팬더를 만드셨네, 아주 그냥.
なんて今日なんだ。
불쌍한 놈.
明日から内地に行けたっつうのに。
그래, 내지행이었는데. 아이고. 가는 날이 복날이죠.
アッカーマン、お前は後衛部隊に入れ。住民の近くに一人でも多くの精鋭が必要だ。
나는 언제 미카사 조종해보나?
待ってくださ私の腕では足手まといになります。
그럴리가 그럴리가.
おい、ミカサ、人類滅亡の危機だぞ。
넌 이 중에 제일 강해. 이게 뭔 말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何 てめえの勝手な都合を押し付けてんだ。
예? 아마 리바이 다음으로 제일 강하지 않나.
悪かった。でもエレン、頼みがある。一つだけ。
아, 여기서 말하네.
どうか死なないで。
死なないさ。
죽지 않아.
こんなところで死んでられないんだ。 俺はまだこの世界の実態を何も知らないんだから。
이런 곳에서 죽을 수 없다고. 이거는 아까 전에 내가 트로피를 땄던 거 아니야. 또 영상이네요.
なあアルミン、こりゃいい機会だと思わねえか。
영상이 많으니까 좋네.
調査兵団に入団する前によ、この初陣で活躍しとけば俺たちは新兵にしてスピード昇格間違いなしだ。
꽤 많은 투자를 한 것 같습니다. 게임에.
ああ、間違いない。
할 수 있다면 말이지.
言っとくけど、今期の調査兵団志願者はいっぱいいるんだからね。
아, 너희들.
誰が巨人を多く狩れるか勝負だ。
数をちょろまかすなよ。
거인들이 얼마나 무서운 줄 모르고 신났네요, 아주 그냥.
34班 前進、前衛の支援につけ。
얘들은 모릅니다. 거인이 어떤 건지.
よし、行くぞ。
일단 마음만 엄청나게 앞서가 있어. 원래 직접 겪어봐야 아는 법이죠. 여기서 다 같이 겪어보자. 전부 다 같이 겪어봐. 아, 물론 나는 게임이고 주인공,
状 況は、先見班はどうなっているんだ。
アルミンとは まとまって行動した方 がいいんだ。
나는 게임이고 주인공이라서 죽지 않지만 말이야. 아르민이랑 같이 행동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여기 있네. 야, 왔어. 흉아! 죽어라. <laughs> 소꿉친구 죽이기. 아군 중에는 접근해서 5버튼. 팀 멤버. 멤버는 최대 4명. 야, 멤버가 랭크가 있어. 랭크로 강함이 판가름 나는 모양입니다.
ついてこい。
エレン、エレン、もう街中に巨人が入り込んでいる。
좋았어. 오, 이렇게.
くそ、俺たちで倒すぞ。
저기 또 있어. 너도 내 편이 되어라. 내 동료가 되라.
頼んだぞ。
여자구나. 나중에 한번 여자로 전부 다 팀을 꾸며볼까? 느흐 느르흐흐흐? 뭐야? 구원 요청. 부임무. 좋아. 저걸 구하러 가라 이 말이죠.
市民団だ。
아, 아이콘이 크게 나와주네요.
助けないと。
이거 좋지?
このでっけえ害虫が
야, 넌 뭐야? 넌 뭐야?
ロボットついた。
후후. <laughs> 야, 에렌이 <laughs> 어떻게 첫 출전에서 바로 한 마리 잡았어. 애니에선 그렇게 못했는데 말이야.
아, 죽은 사람한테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건 굳이 읽지 않아도 예, 눈짓만으로 알 수가 있다. 그렇지 않니? 아가야. 까꿍.
討伐数追加。
두 마리.
このでけえ害虫が。
야. 와, 나 완전 잘하고 있어. 그렇게 보이지 않나요?
しっかりし ろ。
처음 치고 말이야.
訓練を思い出せ。
근데 구해줬어. 구해줬는데 뭐 어쩌라고. 어? 저 녀석은? 보급병.
助かった。
すまない。
꺼져.
我々も一緒に戦おう。
아, 보급병을 아이템을 얻고 나서 예, 우리 편으로 만들 수가 있네. 그래, 꺼지지 마.
助かった。
미안해. 4명 꽉 찼어. 정원이야. <laughs> 10,000원이야. 가자고. 아, 느낌표가 생겼네요. 저길 가자. 아, 근데 빨간색이 뭐였지?
奴らの好きにはさせねえ。
뭐였나? 아, 느리다, 느려. 역시 입체 기동 장치가 안 좋은 거니까, 이게 초반이니까 너무 느린 것 같네요. 나중에 가면 좋아지겠지. 여기로 와, 너도. 와! 와, 피 튀기는 거 봐. 아하. 역시 고 있죠. 처음에 설정하는 거. 고 표현을 끄지 않게 잘했네요. 또냐? 구원 요청이죠. 갑시다. 일단 저거 먹고 저거 먹고 눈앞에 보이는 가스 먹고.
救援 要請だ。
使わせてもらおう。
날릉? 아이, 꽉 찼군요. 보니까 꽉 찬 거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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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가. 아이, 왜 이러냐. 정말 위로 쭉 날면 안 돼? 공중으로 휙 하고 말이야. 그래, 이런 식으로. 누군가 있습니다.
でけえ害虫
도와줄게. 내가 도와주러 왔다. 싹!
が。誰か奴らに殺される。
확실히 부스트를 쓰고 때리니까 더 센 것 같아. 어디냐 이번에는. 계속 가자고. <laughs> 몇 마리째지 나 지금?
悪かった。俺たちも戦うぞ。
8마리, 예, 8마리째라고 위에 나오네요. 금방 나와. 금방 나왔다가 사라져.
やってやる。
우후, 오, 이거 방금 뭐야? <laughs> 뭘 한 거야? 기행종인가? 구축해주겠어! 빨리 빨리 빨리.
あっちにはミーナたちがいるはずだ。
アンドロのあ る方向だ。
쉽네. 게임 자체가 쉽습니다.
ミーナたちと合流して、ついでに補給も済ませよ う。
근데 나 처음에 그 설정 있죠? 그 난이도 쉬움으로 하시겠습니까? 그거 아니요 했는데. 아니요를 했는데 이 정도밖에 안 되나. 교체하고 가자고. 네 다리를 분질러주마.
エレン、アルミン、本部が巨人に 襲われてるぞ。
아, 이게 참 불편하다니까요.
まずいな。
<laughs> 야, 점프를 그렇게 하지마.
奴らを どうにかしねえと補給ができねえぞ。
바보 같잖아. 애군이냐. 예, 지금 저거는 제가 버벅이고 있는 거예요. 잘 못해가지고 버벅이고 있는 거야.
本部はなんとか無事だね。
아이, 로그온이 참 하기가 힘들어.
補給を急ごう。
야야야야야. 또 안개 먹으러 왔지. 아, 그만 좀. 내가 뭐야, 내가 영웅이야? <laughs> 에렌 영웅 됐어. 리바이 이상이야. 이 정도면 리바이 이상급 아니야?
親 衛団だ。助けないと。
아주 그냥 여기서 다 쓸어버리고 막 다 구해주고 난리 났네. 뭐야, 이제 거인도 우리 적이 아니야 이제.
このでけえ害虫が
짜세야!
あんなのに勝てるわけないよ。
11마리째.
死に たくなければ戦うんだ。
바보야, 저런 거 쉬워. 애니랑은 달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 얘들아. 이렇게. 뭐야. 와우, 내가 못 죽이니까 우리 편들이 죽여주고 있어요.
ごめん、私たちも戦うよ。
멋지구만. 구축해주겠어. 얘는 아까부터 구축구축 계속 구축만 말하고. 구축쟁이야? 구축춤이야 뭐야.
船団確認。あっちはトーマスが向 かった方だよ。
언제까지 구축거릴 거야. 떨어져라. 어지러. 잠깐만. 느낌표, 느낌표. 이제 느낌표를 가면 되겠네요.
来てくれたか。巨人がなだれ込んできてる んだ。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仕方ねえ。俺たちで食い止めるぞ。
그래, 잘했어. 와, 우리 편 짱이다. 내가 못 죽이면 다 죽여주네요. 이런 편리한 까꿍들.
初陣にしては十分な戦果だよな。
첫 출전치고는 엄청난 성과인데, 아니 충분한 성과인데, 아니 충분하지 않아.
僕がやってや る。
더 죽일 거야. 나는 여기서 리바이 이상 간의 인류 최강이 될 거다. <laughs> 에? 뭐야. 방금 최후 머식이라고 적혀있었는데. 설마 네가 최후의 거인? 깍! 와우! 멋있네. 어디야?
やってやる。
얘인가? 너냐?
大物のお出ましか。
気をつけるんだ、エレン。
아니면 너! 오! 오호. 뭐야 또? 아니, 해적무쌍 아닙니까? 해적무쌍의 그 각성이잖아 저거. 결전의 봉화. 해적무쌍이 나오는 그 키즈나 게이지랑 완전 똑같이 생겼어. <laughs> 색깔조차도. 있어봐. 일로와. 아, 뭐야. 이게 와이어가 끊어질 때가 있어. 참 디테일하네. 써볼까? 각성? 전투 준비 반드시 처리해라고. 어이야. 이거 하면 더 세지는 거야? 뭐야? 더 세지는 거냐고. 유후. 뭐야? 끝입니까?
巨人は倒した。
야, 모두 쓰러뜨렸어. 말도 안 돼. <laughs> 어떻게 훈련병들이 이렇게 엄청난 전과였어. 이 정도면 폭풍 승진시켜줘도 될 것 같은데.
時間がない。とにかく急ごう。
뭘 밀리고 있어요. 내가 얼마나 잘했는데. 다 죽였는데 왜 또 있어?
前衛部隊は総崩れじゃねえか。
決して楽観視していたわけじゃなかったが、これはあまりにも。
예, 어째 상황이 정반대야. 이 장면은! 야, 안 됩니다. 토마스. 아이고, 윈드밀. 잘 가라. 지금까지 즐거웠어.
何しやがる。
야야야야야.
待ってやがれ。よくもトーマス。
여기서 말려야 되는데. 웅치. 와우. 야, 디테일 쩌네요. 그래픽이. 아이고, 저 갑자기 전부 다. 안녕. 누구세요? 널 잡아먹을 거인이야. 물론 목소리는 브라운 박사지. 코난.
なんで僕は仲間が食わ れてい る光景を眺めているんだ。
잠깐만, 여기서 그거잖아요. 아, 저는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혹시라도 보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물론 그런 분들은 거의 없겠지만.
どうして僕の体は動かないんだ。
어우, 침샘. 아우, 더러워. 너무 느려. 이미 몸속으로 들어가고도 남았겠다. 아, 아직까지 여깁니다. 됐어.